우유야, 엄마가 네 영상 또 하나 보내달라는데 뭘 보내주면 되게? 어? 엄마 안녕 할까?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 네네네. 엄마 안녕. 네네네. 우유야, 너의 관심사는 지금 엄마가 아니지? 엄마한테 실체를 보여줄까? 엄마에게 실체. 짜자잔. 지금 통닭. 우유야, 너 근데 통닭 먹으면 안, 주- 통닭은 안 줄 거야. 너 네가 먹어야 할 건 저기 있어. 귤 하나 줄게. 알겠어요? 네네네. 알겠다 했다. 네네네. 그럼 통닭 안 주고 귤 줄 거야. 귤 먹자 그럼 너. 네네네. 너 대답했어. 네네. 이거 엄마 보내줄 거야, 증거자료로. 엄마 안녕. 다시 안녕. 엄마 안녕. 엄마 안녕. 강제 안녕.